짠. 기회도 실력 갖췄을 때나 기회지 아니면 위기라고. 잘 지내는 것 같아 보여요. 잘 지내는 것. 아씨, 이렇게 좋은 아파트는 너무 어려워요. 너무 커가지고 지금 헤매가다가 차를 못 찾아가지고 한층 걸어서 내려왔습니다. Let's go! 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예. 배고파가지고 토스트, 토스트를 하나 샀지만 뭐 있나 구경하다가 맛있어 보여가지고 이렇게, 근데 싸더라고요. 삼천 얼마밖에 안 한다고. 그래서 그 삼천 원짜리 저거 주세요 했는데, 아, 그 셀프 중량제예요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어? 그래요? 하면서 아무거나 다 담아도 되는 거예요? 이렇게 물어봤더니 <laughs> 예! 그래가지고 아무거나 하나씩 그냥 한두 개씩만 이렇게 담아서, 양도 이거밖에 안 되거든요. 조그만해. 양 많아 보이는데 되게 조그만해요. 오, 오, 안 돼! 뭐 어떤 그래가지고 종류별로 한두 개씩 이렇게 담았는데 백 그램 좀 넘게 한 오천 원 하겠지 싶었는데 무슨 팔천 얼마를 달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이씨 이러면서 그냥 샀는데 입장 거봉휴게소 <clears throat> 실망인데? 대체적으로 맛있지가 않은데? 비싸기만 비싸고. 에, 그럴 수도 있지. 저는 지금 <clears throat> 열심히 배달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알바죠. 네, 멀끔하게 명품 주얼리 브랜드라서 아주 예쁘게 하고 가야 되는데 일단 한번 배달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 좀 멋있지 않나요? 예, 마지막 배달 끝나고 음료수도 하나 주셨습니다. 이제 한번 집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아, 오늘도 아주 보람찬 하루를 보냈구만. 역시 사람은 노동을 해야 돼. 자, 저는 이제 알바를 마치고 개헬 난이도의 교통정체 서울의 일상 속에 들어왔습니다. 예, 벌써 지치네요.
제가 아르바이트 하는 모습은 또 vlog에서 처음 보여준 것 같은데, 내일도 또 이제 포르쉐 행사가 있어가지고 또 주말 동안 포르쉐 행사하고 또 일요일부터 월요일까지 또 렉서스 행사가 있어서 줄줄줄 행사 아르바이트나 기타 아르바이트 등으로 좀 그냥 허투루 보내는 시간이 없도록 웬만하면 그 빈 시간들을 채우려고 하는 것 같아요. 왜냐면은 진짜로 이전 vlog에서도 언급했지만 일 년에 촬영이 그렇게 또 많지가 않아요. 거의 대부분은 그냥 촬영 안 하는 게 배우의 일상이라고 보면 되거든요. 물론 더 많은 일자를 촬영을 하기 위해서 더 고군분투해야 하고 그것도 맞지만, 그런 노력을 함과 동시에 어쨌든 우리는 한 사람으로서 자기의 삶은 또 스스로 온전하게 지탱을 할 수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 그 온전히 지탱해야 되는 부분 중에선 금전적인 부분이고, 어쨌든 하고 싶은 일만 하면서 버는 도로, 돈으로는 생계 유지가 어려우니까 아르바이트는 뭐 그냥 너무나도 무명배우 배우들한테는 당연한 일이지 않나. 연기자를 지망하는 친구들이 참 아르바이트를 하기 힘든 요소 중 하나가 언제 촬영이 들어올지 또 모르잖아요. 이렇게 열심히 막 지원 활동이든 뭐든 활동하다 보면은 불시에 갑자기 이제 촬영 일자가 딱 잡히게 되면은, 이게 우리가 어쨌든 고정적으로 일하는 아르바이트를 구하면은 거기에서 이제 양해를 해주신다면 그렇게 잘 뺄 수 있고 그렇겠지만은 실질적으로 그게 쉽지 않은 일이잖아요. 왜냐면은 내가 빠진다라는 거는 대타가 구해줘야 된다라는 일이니까 고용주 입장에서는 매, 그런 일이 좀 반복되고 이러면 좀 힘들잖아요, 고용주 입장에서도. 그래서 참 막 뭔가 피고용자인 우리 입장에서도 어쨌든 나는 나의 본업과 더 중심이 되는 요소가 있기 때문에 그거를 위해서 뭔가 더 일 순위로 항상 연기를 매, 자리매김 시켜야 되는데 마음이 너무 불편하잖아요. 이게 뭔가 막. 그래서 저는 막 이천이십이 년도에 이제 한창 진짜 어? 저를 뭔가 되게 괜찮게 봐주시는 캐디님이 생겼고, 뭐 연기를 배우고 싶어서 막 지원한 것들이든 뭐든 막 이것저것 어 뭐 뭔가 어? 내가 급속도로 연기자로서 좀 성장한다? 예를 들면은 진짜 뭐 넷플릭스나 티비엔, 제이티비씨 이런 드라마에 단역이지만 이미지 단역이지만 계속 갑자기 확 들어가니까 이게 어? 굉장한 착각을 했던 것 같아요. 제가 어? 나 이거 올해 안에 잘 풀리겠는데? 라는 생각에 그 한 해를 뭔가 온전히 내가 연기하는데 쏟아야지 막 이런 생각으로, 아니 캐디님이 어디 현장이든 막 이렇게 날 불러줄지 모르는데 언제 불러줄지 모르는데 내가 항상 스탠바이가 되어 있어야지, 알바하고 있으면 막 알바 때문에 시간 조율하다가 오히려 캔슬돼 버리고 이런 것들이 있을까 봐 막 아, 안 돼. 나는 오케이, 올해는 조금 모아놓은 것도 있고 오케이 한번 내가 연기, 한, 연기를 더 열심히 해가지고 한번 쭉쭉쭉 뻗어 나가보자 라는 아주 허황된 꿈, 그거야말로 정말 뭐랄까 너무 오만이죠, 오만. 예, 이 삶을 너무 쉽게 바라보고 모르니까 그런 시절이 있었거든요. 우리 배우들은 고정적인 아르바이트를 구하면 안 돼! 막 이런 그런 생각은 늘 있었던 것 같아요. 아, 안 돼까지는 아니더라도 구하면 진짜 막 스트레스를 많이 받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어떻게 해야 되나 막 이런 고민을 함과 동시에 그런 고민만 하면서 행동은 하지 않으면서 고민만 하면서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머릿속에서 솔루션이 나오길 기다리면서 허송세월들을 꽤나 보냈던 것 같아요. 이천이십이 년도가 참 그랬던 것 같아요. 많이 쓰는 편은 아니었지만 제가 많, 소비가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아니다. 많다. 죄송해요. 정정할게요. 되게 자만했던 것 같아요. 깝쳤던 것 같아요. 예, 그냥 깝쳤어요. 뭐 지출도 관리 안 하고 그러다 보니까 한 일 년여의 시간이 좀 지나고 났을 때 후폭풍을 맞이했죠. 막 와, 이게 막 어? 조졌다. 지금 당장부터라도 일 안 하면 나 다음 달에 조지겠는데? 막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후회하면 뭐합니까? 일단은 당장 발 뒤꿈치 뒤에 벼랑이 있으니까 이게 바로 행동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때 당시에 이제 윤영이라는 친구가 그 행사 아르바이트를 또 추천해줘가지고 제가 거길 가가지고 이제 막 그냥 했어요. 뭐 일, 뭘 일하고 알바하는 거에 대해서 전혀 뭐 일머리나 센스나 뭐 체력이나 이런 것들을 다 자신이 있었기 때문에 몸으로 때워야 될 때 바로 몸부터 그냥 투입이 된 거죠. 근데 이제 행사 알바를 쭉쭉쭉 하다 보니까 또 행사 알바라는 세계에 대해서 알게 되고 또 나름대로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 열심히 했어요. 왜냐면은 동기부여가 잘 됐어요. 왜냐면 그때 제가 어쨌든 벌어야 되니까 해야 할 일을 한 거잖아요. 근데 이제 우리 같이 하고 싶은 일이 있는 사람들은 해야 할 일을 하, 을 좀 많이 하게 되면은 현타가 오고 막 그러잖아요. 근데 그건 잘못된 생각인 것 같아요. 그 제가 잘못된 생-, 기준으로 생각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현타가 왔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하고 싶은 일을 하기 위해 해야 할 일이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하고 싶은 일을 하기 위해선 해야 할 일을 해야 되는 것 같아요. 예, 그런 것 같아요. 그리고 해야 할 일을 또 하기 위해서는 어, 하고 싶은 일도 있어야 되는 거고, 이게 되게 상호 교류적인 일이더라고요. 전 그 두 개를 되게 이분법적으로 나눴었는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이게 내가 지금 삼 개월 동안 내가 뭐지 연기 아니고 딴 일 하고 있네? 하, 옛날에는 이렇게 생각했었거든요. 나 뭐 하는 거냐 지금, 아, 나 이러려고 서울 올라왔냐? 막 이런 식으로 옛날에는 생각했었는데 요즘에 그때부터는 생각이 좀 바뀌었던 것 같아요. 당연히 내가 해야 할 일이고, 왜냐면 나를 건사하기 위해서 내가, 내가 먹고 살 돈을 버는 건 내가 당연한 일인데 왜 나는 이걸 제쳐두고 어찌 보면 꿈 타령만 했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현실한테 한번 두드려 맞으니까 네, 뭔가 좀 더 레벨업, 레벨업이 된 거죠. 어쨌든 그래가지고 그냥 뭐 행사 알바 이렇게, 이렇게 하다 보니까 뭔가 나를 또 행사 업계에서 또 에이전시에서 저를 좋게 봐주시는 분들이 생기고 또 어떤 분들이 생기고 이렇게 인연 인연들이 생기니까 아, 동기부여가 됐던 것 같아요.
미터 앞.
왜냐면 이건 당연히 해야 할 일이다. 그래서 나는 지금 내가 해야 할 일을 하고 있지만 하고 싶은 일을 하기 위해 해야 할 일을 하고 있는 거다라는 이런 생각을 변화가 오기, 오고 나서는 진짜 어, 그 일하는데도 되게 내 꿈을 향해 나아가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막 매일매일이 좀 힘이 나고, 근데 그 안에서도 하루 중에서 많은 시간을 해야 할 일, 일을 하는데 소비하지만 그 안에서도 짜투리 시간들을 잘 활용해서 내가 이 기조, 연기를 하고 싶어서 나는 이 과정들이야 라는 이 나의 그 기조를 잃지 않기, 않게끔 이, 자꾸 메타인지할 수 있게끔 하는 그런 시도들을 같이 해가면서 그런 모습들을 또 보니까 내가 목격하니까 내가 아, 나는 진짜로 연기를 진정으로 절실하게 하고 싶어하는 사람이구나도 느껴지고, 그런 애티튜드로 일했더니 네, 다들 좋게 봐주셔가지고 네, 어쨌든 이 행사 아르바이트를 통해서 저는 아, 개인적으로는 연기 지망생들이 그 불규칙한 촬영 스케줄에 대해서 가장 효과적으로 어, 시간을 탄력적으로 잘 활용할 수 있는 알바가 이 행사 알바가 아닌가라는, 저는 정말 이런 솔루션을 찾은 것 같아서 저 되게 막 만족감이 느껴지더라고요. 오히려 진짜 고정적인 알바를 못 구하면은 비고정적인 알바라도 계속적으로 수입 활동을 할 수 있는 솔루션을 찾으려고 행동하고 서치하고 그랬어야 되는데 되게 현실 자각이 안 돼가지고 위기 속에서 어쨌든 행동할 수밖에 없었던 위기 속에서 오히려 행동하다 보니까 또 우연한 기회로 좋은 사람들 많이 만나서 이 나름대로의 솔루션을 얻게 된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아, 내가 그냥 핑계대고 미루고 있었던 거구나, 합리화를 하고 있던 거구나. 진짜 솔루션은 결국엔 본인이 찾아야 되는 건데 내가 찾으려고 할 생각도 안 했었구나, 이 생각이 들어서 조금 아쉬웠었지만 그래도 되게 내가 운이 좋다라고 느꼈던 게 감사하게도 그렇게 도와주시는 분들이 생겼고, 예, 오히려 또 그런 깝쳤던 <laughs> 시절이 있어서 그런지 하지 않아야 할 행동들이나 생각들에 대한 레퍼런스는 또, 예, 반면교사할 레퍼런스는 생겼으니까 또 그 부분에 대해서는 또 감사함까지는 모르겠고 어쨌든 여러 종목들이 짬뽕이 돼가지고 어쨌든 저는 나름대로 좀 되게 존중을 많이 받으면서 촬영 위주, 연기 위주의 중심을 놓지 않는 스케줄링을 할 수 있게끔 많은 분들한테 도움을 받는 요즘을 보내고 있거든요.
삿갓질 주의.
그래서 참 정말 감사한 일이죠. 예를 들면 지금 이 같이 일하는 실장님도 항상 저한테 그 스케줄 일 이제 되냐고 이렇게 물어보실 때도 제가 지금 매주 수요일 스터디 하고 있잖아요. 저는 근데 행사 여러 에이전시들 몇 개 저한테 연락 오시는 실장님들이나 대표님 좀 계신데 늘 수요일은 제가 그냥 캔슬을 해요. 왜냐면은 이게, 이게 저희 나름대로의 마지노선인 것 같아요. 그 수요일에 내가 매주 수요일에 내가 부족하다고 생각하는 연기 활, 연기력을 높이기 위한 활동을 일 때문에 그거를 안 하게 된다? 이게 좀 주객전도가 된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것만큼은, 이거까지 놓으면 나는 정말 주객이 도-, 전도가 돼서 뭔가 지금 내 삶의 방향에 크게 흔들릴 수 있는 내면의 진동이 올 테니까 이거는 마지노선이다라는 생각으로 저는 수요일은 정말 단호하게 거절드리고, 정말 감사하게도 여기 같이 지금 일하시는 실장님은 항상 그 수요일을 굳이 나를 빼고 다른 대타를 구해서라도 저랑 같이 하고 저에게 일을 주시려고 이렇게 존중을 해주시더라고요. 너 얼마나 너무 고마운 일이잖아요. 이런 게 어딨어요 이 세상에. 예, 편의를 봐주시는 게 너무 감사한 거잖아요. 그래서 저도 이 감사함이 느껴지는 만큼 진짜 일하러 가면은 저한테 이렇게 기회를 주시고 저를 믿고 맡겨주시는 실장님한테 폐 절대 안 끼치기 위해서 조금이라도 디테일하게 신경 쓸라 그러고, 예, 그렇게 뭔가 선순환이 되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진짜 참 제 운이고 이거는 인복이고, 이러한 일련의 과정들을 겪으면서 어쨌든 느꼈던 생각들이 뭐냐면은, 인간이라 하면은 해야 할 일을 하는 사람과 하고 싶은 일을 하는 사람 이렇게 있는 거잖, 있다고 생각을 하잖아요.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고, 인간이라 함은 두 가지의 비율 차이일 뿐이지 마냥 해야 할 일만 하면서도 살 수는 없고 마냥 하고 싶은 일만 하면서도 살 수가 없다. 그게 인생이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각자의 상황, 각자의 꿈, 뭐 각자의 여러 가지 외부적인 요인들에 의해서 그 두 가지의 퍼센테이지만 달라질 뿐이지 결국엔 그 두 가지를 다 적절하게 비율 조정을 해가면서, 예, 섞어서 둘 다 해나가는 과정이 삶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딱 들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제가 꿈이라는 명확한 게 있으니까 그거에 너무 치우친 삶을 살아보려고 어, 그래야만 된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그러면서 제가 가, 당, 반드시 챙겨야 하는 의무를 좀 제쳐두면서 그렇게 살아가다 보니 당연하다는 듯이 그런 장애가 오고 삶의 장애가 오고 그런 것들을 통해서 이제 느끼게 된 것 같아요. 아, 삶이라는 게 어, 어딘가에 치우치면서 살아갈 수는 없는 거구나. 그렇게 되면 장애가 오는구나. 이 두 요소의 조화가 필요한 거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저는 진짜 그래서 근데 이게 이걸 자각하니까 뭔가 요즘에는 일해도 너무 행복해요. 일하면서도 내가 이 일에서 연기자적으로 얻어갈 수 있는 게 또 뭐지? 혹은 삶에서 내가 얻어갈 수 있는 게 뭐지? 이런 것들을 바라보게 되는 것 같고, 또 일을 하면서 행사 일이 또 되게 재밌는 게 정말 다양한 행사, 다양한 일을, 다양한 사람들 만나거든요. 다양한 회사랑 일하고 그런 걸 하면서 저가 또 저에 대해서 발견하는 면모들이 많아요. 어, 나 이런 것도 할 수 있네? 어, 나 이런 것도 좀 잘하네? 어, 난 이런 것도 못하네? 그러나 이러면서 뭔가 일을 하면서 자아성찰도 되고 뭔가, 예, 그런 게 있어요. 내, 내면을 더 채우게 되는? 예, 그러니까 뭔가 이게 일을 해야 할 일을 하는데도 행복한 거예요. 이게 다 하고 싶은 일에 또 서로 영향을 주고 받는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들어가지고 아, 참, 참 이런 일련의 저의 경험들을 통해서 저는 느끼는 것 같아요. 아, 삶이라는 게, 인생이라는 게 내가 어떻게 보고 어떻게 받을, 받아들이려고 할, 하느냐에 따라서 완전히 다르게 느껴지고 받아들여지고 얻어가는 것이든 뭐든 정말 다 완전 삶이 달라지는구나라는 생각이 느껴서 진짜 나답게 내가 바라보고 싶은 방향대로, 그리고 나의, 내가 처한 상황 거기에 가장 적합한 방법으로, 생각으로, 기준으로 내 삶을 바라봐야겠다.
육백 미터
그러면 참 삶의 매 순간이 늘 얻어오는 게 있고, 그 본질적인 소유라고 하죠. 물질적인 소유 말고 본질적인 소유. 죽을 때도 갖고 갈 수 있는 것을 전 본질적인 소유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쨌든 그런 뭔가 그, 아, 내면이 차는 정말 감사한 일인 것 같아요. 인생이라는 게 그 어떤 attitude, 어떤 태도로 살아가느냐가 중요하겠다라는 생각이 들면서, 내가 나를 인정하기 시작하면은 내 주변 사람들이 나를 인정하기 시작하고 결국에는 세상이 나를 인정할 거다. 어. 내가 나를 제대로 보기 시작하면은 주변 사람들도 나를 제대로 보기 시작할 거고, 결국엔 세상이 나를 알아, 아, 제대로 본다. 아, 모든 본질적인 시작은 나로부터, 아, 내가 나에게 하는 것부터 시작되는구나. 예. 어쨌든 방법은 분명히 있으니까 반드시 찾아봅시다, 여러분. 각자의 상황과 뭐 환경이나 이런 것들이 다 달라서 지금 저의 이 방식들이 누군가에게 정답일 거라고 절대 생각하지 않아요. 아니에요. 정답이 아예 아니고 솔루션도 아니에요. 그냥 이거는 이걸 찍고 얘기하는 이유는 그냥 저는 그렇게 산다. 예, 저는 이렇게 생각하면서 살고, 예, 이런 솔루션들이 나에게 도움이 되더라. 근데 이런 것들이 힌트 정도는 될 수 있잖아요. 어, 저렇게 생각해보고 저렇게 저런 것들도 시도해보고 하네? 어, 그럼 나는 어떻게 해볼까? 라는 그런 힌트 정도, 스스로에게 질문 던져볼 수 있는 동기부여나 힌트 정도는 되니까 그걸 위해서 제가 이걸 찍는 거거든요. 그리고 제 의식 아카이빙. 예, 저는 이런 식으로 일하고 또 연기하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런 시간들이 쌓이고 쌓이다 보면 어느 순간에는 이제 하고 싶은 일을 더 퍼센테이지를 높여서 할 수 있는 날이 오겠죠? 예. 뭐 안 오면 또 뭐 안 올 수도 있는데 뭐 그런 것도 받아들이면서 또 적절하게 해야 할 일과 하고 싶은 일 섞어서 잘 하면 되니까. 예. 두렵진 않습니다. 그래도 최대한으로 노력해보고 내 스스로에게 떳떳하게, 나 스스로에게 떳떳한 만큼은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책임질 수 있는 만큼 자유를 범해보겠습니다. 어쨌든 우리 모든 삶을 해야 할 일과 하고 싶은 일을 적절히 섞어가서, 섞어서 예, 자신의 삶을 꾸려가고 계신 한 명도 빠짐없는 모든 우리 인간 여러분들, <laughs> 오늘 하루 고생 많으셨습니다. 예, 혹시나 제 이 영상을 끝까지 보게 되신다면 예, 한 번쯤은 칭찬을 해보는 건 또 어떨까요? 당신은 분명히 해야 할 일과 하고 싶은 일을 잘 섞어서 오늘 하루를 또 살아내셨을 겁니다. 예, 그건 단언할 수 있을 거예요. 아, 있어요, 저는. 어쨌든 응원합니다. 그리고 특히나 해야 할 일과 하고 싶은 일 사이에서 많은 격정과 인내와 고뇌의 시간을 보내고 계시는 저와 같은 우리 무명 배우분들도 예, 제 영상 보시면서 많은 공감과 위로와 어찌 보면 힌트를 좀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해봅시다! 뭐 어쩌겠습니까? 재밌는데. 재밌으니까 해야죠. 결국에는. 다 해내봅시다. 여러분, 우리는 무궁무진한 가능성을 지닌 존재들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오늘보다 더 열심히 해볼 수 있는, 노력해볼 수 있는, 성장해볼 수 있는 내일이 존재하는 한 우리의 가능성은 무궁무진합니다. 예, 그건 의심하지 말고 나아가 봅시다. I love myself! 광입니다. 안녕.